이번 시간에는 한문문법 39페이지 펼쳐봐 주시면은 익힘문제 3 다음 낱말 우리말로 옮기라 하는 거 39에서 40이 나오는 7번부터 10번까지 낱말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공부하는 여기도 보면은 체언과 체언이 체언과 체언으로 뭘로 연결될까 하면은 체언, and, 영어로 말하면 and, 우리나라 말로 하면 뭐뭐와 하는 이걸 A라 하고 이걸 A와 B 하는 식으로 연결된 이런 문장입니다. 체언은 명사, 대명사, 조사 체언이라 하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체언, 뒤에 있는 이건 낱말과 낱말인데 낱말과 낱말을 이어주는 접속사, 낱말과 낱말을 이어주는 접속사를 and로 이어줬을 적에 이거를 병렬 접속사라 합니다. 병렬 접속사. 네. 병렬 접속사로 이어진 낱말입니다. 자, 39페이지에 7번 동그라미 1번 보면 조야하고 나와 있어요. 조, 야. 이건 이제 조정이라는 뜻이죠. 조정, 조정. 요건 야 때, 야 내 때 민간이라는 뜻이에요. 조정. 그러니까 요건 조정과 민간이죠. 그럼 여기 뭐가 생략되어 있어요? 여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여. 생략되어 있는 거죠. 병렬 접속사 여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동그라미 2번 보면 상벌, 상벌. 이것도 상과벌이죠. 그렇죠? 병렬 접속사로 연결된 단어죠. 3번 보면 한서, 한서, 한서. 이거는 추위와 더위, 추위와 더위. 여로 여가 생략된 그런 낱말이죠. 추위와 서위. 그 다음에 단청, 단청.
단, 청. 이거는 빨강, 청은 파랑. 이것도 빨강과 파랑. 여로 연결된 문장이 얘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단어인데 얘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경향, 경향, 간체 이렇게 써요. 경향. 서울과 시골 형체, 서울과 시골. 이것도 병렬 접속사 여로 연결되는 단어인데 낱말인데 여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다음 동그라미 6번 수미, 수미, 머리와 꼬리, 머리와 꼬리. 이거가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치면 선악, 선악. 이것도 선과 악, 여가 여로 연결되는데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절의, 절의. 요 절은 절개. 이게 따서 썼죠. 절개가 절개와 이건 의리, 절개와 의리, 영어의 and에 해당되는 것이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 다음 우열, 우열. 이건 나음, 뭐뭐다 낫다, 못함, 낫다에서 나음 명사형, 못하다에서 못함 명사형, 그죠? 나음과 못함 여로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그 다음 10번 동그라미 10번 공, 공사, 공과사, 공적인 것과 사적인 것, 여가 생략되어 있다. 됐죠? 8번 보겠습니다. 동그라미 1번은 근곤, 건, 곤.
건건, 하늘과 땅, 하늘과 and 여가 생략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군, 업, 군과 업, 여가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시가, 시가, 시와 노래, 시, 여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또. 그 다음에 가무, 가무, 노래와 춤, 노래와 여가 생략되어 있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 5분만 사죽, 사간채, 사, 죽, 실과 대나무, 실과 대나무 이어. 근데 우리 사죽에 했을 적에 요 사는 현악기, 현악기, 현, 현, 악기. 또 요 현을 이현을 쓰기도 하죠. 현악기, 줄현자지. 그래서 여기서 사는 현악기고 죽, 대나무, 요거는 관악기, 관악기, 관, 악기. 이래가지고 이제 뜻이 지금은 이제 죽사, 사죽 이러면은 음악을 얘기하는 거예요. 음악, 음악, 음악. 원래 뜻에 있어서 이렇게 뜻이 이제 음악으로 달라진 거, 이런 거를 전용이 됐다, 용도가 달라졌다, 해가지고 전용이 됐다, 이렇게 전용.
용도가 바꿔졌다. 용도를 바꾸었다. 쓰임이 달라 바꿔졌다. 이걸 나중에 가면은 원래 뜻에서 이렇게 완전히 달라진 거 이렇게 갖다가 또 이렇게 융합 합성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융합 합성어. 이게 우리 문법책에 나와요. 융합 합성어, 융합 합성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명, 신명, 몸과 목숨이죠. 그죠? 여가 생략되는 거죠. 여가 생략되는 거죠. 자, 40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동그라미 7번 자웅. 자웅. 오늘 암컷과 수컷. 영어의 and에 해당하는 병렬 접속사로 연결된 단어인데 여기 이제 생략된 거죠. 그 다음에 영, 호, 고개령 호수, 고개와 호수 뭐 그것도 되지만은 영어 일어나서 이것도 저기 이제 어떤 뜻을 하면은 영남과 호남, 영남과 호남을, 영남과 호남, 영. 그 다음에 적서, 적서. 요건 이제 적자, 적자. 이건 서자, 적자와 서자, 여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임정, 임정, 임, 그렇죠. 요 임은 우리 이제 임진년 이걸 얘기하고, 임진년에 뭐가 일어났어요? 우리나라에서 왜란이 일어났죠. 그래서 임진왜란, 임진왜란을 가리키는 거고요. 정유죠. 정유년, 정유년을 얘기하고요. 정유년에 우리가 정유재란이 일어났어요. 정유재란. 그래서 임정이라면은 임진왜란과 정유재란, 임진왜란과 하는 거 생략. 그 다음에 9번 보겠습니다. 9번에 동그라미 1번. 금석, 지금석, 지금과 옛날이죠. 금석, 여가 생략된 거죠. 그 다음에 길흉, 길한 것과 흉한 것. 길하다에서 명사형 길함 또는 길한 것. 흉도 마찬가지로 흉하다에서 명사형 흉함 또는 흉한 것. 흉함과 길함과 흉함 여가 생략되는 거고요. 손익, 손, 손해, 손, 손해와 이익 여가 생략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그새, 그 다음에 새, 그새. 거대하다에서 명사형 거대함과, 요거는 미세하다. 거대함과 미세함, 명사형 미세하다에서 명사형 미세함, 거대함과 미세함. 자, 동그라미 5번 가감. 가는 더하다에서 명사형 더함. 가는 우리 빼다, 드러내다, 뺨. 더함과 뺨, n 더함과 여. 예. 그다음 완급, 완급, 완급. 완은 느리다에서 명사형 해가지고 느림. 급은 급하다, 빠르다 해서 빠름, 명사형 빠름. 그래서 느림과 빠름. 그래서 여가 생략되죠. 완급.
동그라미 7번 미추, 추, 추 가제, 소축자를 씁니다. 미추, 추하대, 명사형 돼가지고 아름다움과 추하다에서 명사형 추함, 얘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신고, 이때는 매운맛, 그 다음에 이거는 쓴맛. 그래서 매운맛과 쓴맛, 신고, 여가 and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수수, 수, 이거는 주다에서 명사형 줌, 이거는 바다에서 명사형 받음, 줌과 받음 또는 주는 것과 받는 것, 이어 이 생략되어 있는 거죠. 애정, 명사형 돼가지고 사랑함과 미워할 정, 미워함, 명사형 때 미워함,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건 다 뭐예요? 영어의 and, 우리나라 말로 뭐, 와, 가, 그러니까 이런 병렬 접속사로 연결된 이런 낱말들이죠. 자, 10번 동그라미 1번 보겠습니다. 공맹. 이렇게 공맹 이뤄놓으면 이거는 공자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죠? 공자와 맹자. 그래서 공자와 맹자. 그죠? 생략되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로장, 늙은, 오래된 별장 이런 뜻도 되지만 뭐 그런 뜻이 아니고, 이때는 노자와 장자, 노자와 장자, 예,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 5월, 요거는 오나라지, 그죠? 이건 월나라지, 그죠? 오나라와 월나라. 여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부귀, 요거는 부유함, 부유하다에서 명사형 부유함. 귀는 귀하다에서 명사형 귀함. 그래서 부유함과 귀함. 여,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인, 의, 의진과 의로움 또는 인과 의, 여 생략되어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청탁, 맑다에서 맑음, 탁은 흐리다에서 흐림, 맑음과 흐림, 맑은 것과 흐린 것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 다음 장유, 어른과 어린이죠. 어른과 어린이죠. 장유. 그 다음에 동그라미 8번 보면 정경, 요거는 정치고 요건 경제지요. 그죠? 정치와 경제. 동그라미 보면 견문, 견, 보다에서 명사형 봄, 보는 것, 문, 듣다에서 명사형 들음, 들은 것, 그렇지? 본 것과 들은 것. 이렇게. 접속사 여가 생략되어 있다. 병렬 접속사. 그 다음에 파도. 동그라미 10번에 보면 파도. 파. 우리 지금 쓰는 파도인데요. 이것도 따지보면 이거는 물결인데 작은 물결. 작은 물결 파. 이 도는 물결, 물결, 이게 큰 물결 파. 작은 물결과 큰 물결. 이 파도예요. 자, 이래가지고 우리 익힘 문제 7에서 10번까지 나오는 낱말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